법과 윤리. 비가 오면 안 좋은 일도 있지만 좋은 일도 있습니다. 해가 쨍쨍해도 상반된 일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는 여러 가지 입장이 있고 그에 따른 상호 충돌의 문제를 조율하기 위해서 법률을 만들고 도덕이라는 문화가 생겨나게 됩니다. 법률은 충돌의 수치가 극을 달해서 반드시 벌과 채찍을 하여야만 해결 가능할 때 만들어내는 것이어야 하는 것이고, 그 이외에도 계몽과 상호의 노력을 하게 되고 조율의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입장이 다른 환경에 있는 서로의 손을 붙잡고 중재하는 일을 하는 등이 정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이고 모든 정책의 출발인 것입니다. 그러나 도덕적 문화의 조율에 노력하지 아니하고 좀 더 손쉬운 방법인 법으로 규제하겠다는 발상 자체는 그다지 찬성할 만하지 아니하며 무책임한 생각의 발로라고 규정하고 싶습니다. 솔선수범하고 홍보하고 계몽하고 가르치고 그러고도 안 될 때 벌칙의 따끔한 시범 케이스를 만들어 경각심을 주고 그러고도 안 될 때는 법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손쉽게 만들어진 법률을 모두가 마음속으로 존중하며 지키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실상황을 무시한 우매한 권위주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사합니다.